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제가 원래 쓰고 있던 에어팟이 사망 직전이어가지고 케이스도 너무 귀여운데 다 달긴 달았어요. 이거 한 햇수로 3년차 사용했는데
뭘 제 돈 주고 산 건 아니고 그 당시 핸드폰 바꿀 때 거기서 그 대리점에서 준 에어팟을 제 돈 주고 사기가 너무 망설여서 너무 고민하다가 막 이제 운동도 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필요하에 눈물을 머금고 주문을 했는데 그래서 3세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처음 뜯을 때가 제일 짜잔!
지금 고객님과 마주하고 있는 파트너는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좀 심하다. 예약제구나. 근데 약간 내가 배부르면 하는 특징을 알아냈어, 지금. 손을 감춰.
내려갈 거야? 네. 안 돼요. 맛있어. 엄청 맛있다. 이거 그래놀라 진짜 맛있어요. 부담스럽지 않은 질감이어서 딱딱하지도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좋아하는 피스타치오가 나왔어요. 피스타치오.
전 아웃솔에서 이 비스킷이 제일 맛있어요. 이거를 계속 생각나요. 이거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봄을 맞이해서 옷을 몇 가지 구매를 했어요. 우선 첫 번째는
이렇게 회색 기본 나시예요. 그래서 그냥 안에 자켓 안에 받쳐 입기도 좋고 그냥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 여기다가 흰색 진 같은 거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단가라 티셔츠인데
제가 이런 기본 단가라 티셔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해보고 싶어서 구매했고 이렇게 약간 핏된 스타일로 된 골지 티셔츠입니다. 여기다가 입을 자켓을 샀는데
원로그에서 트렌치코트 같은 걸 구매했어요.
종아리 좀 넘게까지 오는 기장이고 크림색의 트렌치코트예요. 근데 얘가 이렇게 약간 카라가 넓어서 되게 포인트도 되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코디한 옷이 되게 예뻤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사고 싶었는데 그 슬랙스도 같이 주문을 했는데 그건 제작 슬랙스인데 아직 입고가 안 돼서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단추로 소매 포인트가 있고 단가라 티셔츠에다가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냥 슬로이에서 예쁜 잠옷을 선물해 주셔가지고
컬러가 너무 고급지고 예쁘잖아요? 원피스도 있었는데 저는 바지가 훨씬 편할 것 같아서 바지로 받았습니다. 이거 여러분 버리시나요? 저는 이렇게 조그마한 옷핀을 옷 사면은 거의 붙어있잖아요. 이거 다 모아놔요. 왜냐면 이렇게 살아있는 옷 외출복으로 입을 때 조금 여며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다이소나 이런 데 파는 데 보면 이것보다 큰 사이즈만 팔고 있어서 이렇게 작은 거는 옷 살 때 택 붙어있는 거 이렇게 떼가지고 보관해놨다가 필요할 때 이렇게 막 안에다가 숨겨서 이렇게 여미고 하면 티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작고 실용적이어가지고 되게 좋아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갑니다. 귀여운 크롭 맨투맨 입었어요. 그리고 진짜 귀여운 반지 해줬고 이 바지 지난번에 언박싱한 리바이스 바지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핏이랑 이런 허리 높게 올라오는 거랑 길이랑 색깔이랑 다 마음에 들어요. 좀 날씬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제 스타일. 귀여워.
오랜만에 유난 뿌려줄 거예요. 이거 새 상품 중에 어쩔 체리. 신데 4시. 우리는 이거 뿌립니다. 오늘은 결혼식이 있어서 이렇게 입었어요. 올겨울 아마 마지막으로 입게 될 프레클 자켓이랑 너무 포멀하게 입고 싶지 않아서 블랙진에 플랫 신었어요. 그리고 이거 귀걸이 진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이거 미드나잇 모먼트 귀걸이입니다.
괜찮은데?
그날 이렇게 돼가지고 그날 나는 모르는 날. 내가 살짝 난 잘 아는 게 약간 그런. 그럴 이유가 없는데요.